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우리 HB테크놀로지를 좀 볼 건데 여러분들 큰 상승세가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정확하게 절반가량을 지켜주는 흔적이 나왔기 때문에 뭐다? 상승 연장 파동이 아니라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구간, 즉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어가는 구간이 될 수 있겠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거기다가 4,000원을요 이렇게 5번이나 찍었을 때와 지금 4,000원을 최근에 찍었을 때는 엄연히 완전히 다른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세에서 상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3,500원 다시 하는 자리가 있을 수 있겠고요. 3,500원에서 다시 한번 반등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이것도 여러분들 오늘 챙겨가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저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로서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에서 인증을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우리 HB테크놀러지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와 똑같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 HB테크놀로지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저의 매매 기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점을 제시하고 있는 이유는요, 딱 한 가지예요. 여러분들께 딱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도록 저의 기준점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14년 동안 주식생활하면서 이렇게 그래도 여러분들보다 오랫동안 살아남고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었던 이유도 딱 한 가지다. 매수 타점이 좋아야지만 대응이 쉬워지고요. 대응이 쉬워야지만 여러분들 매도 타점도 잡을 수 있다라는 것. 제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우리 LS 에코에너지, 뭐 LS 멀티리어즈, 한글컴퓨터, 폴라리스 오피스, 현대 마린솔루션 이렇게 큰 종목들 잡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런 종목들 막 한 3개월 동안 뭐 들고 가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HD 현대마린솔루션 79% 정도 수익 구간 나왔는데 최저점 매수하고 여러분들 5일 만에 79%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보세요. 여러분들께 보세요. 73%에서 매도한 것도 투명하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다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이런 종목 볼까요? 매수 하자마자 6일 만에 7일 만에 고점에서 매도, 그리고 두 번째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수익가 나와갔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께 함께 말씀을 좀 드렸죠. 폴라리스 오피스 52% 수익권에서 아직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 말고 한글과 컴퓨터 이런 종목도 보시게 되면 2차 매수 끝에 2일 만에 10% 급등, 그리고 29% 최고점에서 다시 한번 매도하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글과 컴퓨터 29% 매도했습니다. 투명하게도 말씀을 드렸어요. 며칠 안 갖고 있었다는 거. 마지막으로 한 종목 보겠습니다. 우리 LS 에코에너지 이런 종목들 보시게 되면 2차 매수 이후에 3일 뒤에 1차 매도, 2차, 3차, 4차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보유 비중 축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면서 HB테크놀로지에 좀 고민이 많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왜? 매수 타점 모르겠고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일수록 더더욱이나 매수 맥점이 왔을 땐 비중을 실어서 투자할 수 있는 여러분들 시드가 확보되셔야 되겠고, 물려 계신 분들은 당연히 물타기 타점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셔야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시간 대응, 저의 기준점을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시켜드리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혜택 받아갈 수가 있는데요. 우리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만 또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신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테크, HB테크놀로지의 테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에 여러분들 정말 우리 대주주가 아니라 이제 많은 보유 주식수를 가지고 있는 5% 이상 대주주가 7.4에서 2%까지 떨어뜨렸습니다. 무려 장내 매도를 통해서 500만 주를 팔았거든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내 매도를 통해서 의결권 있는 주식을 여러분들 전환사채, 즉 전환사채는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 HB테크놀로지를 믿고 밀어주고 돈을 넣어준 사람이 장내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야, 이거 너무 큰 악재 아니야? 맞습니다. 이거 악재예요. 엄청난 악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악재 속에 여러분들 어디서 매도를 했어요? 아까 의결권 있는 주식일 잘 보시면 4,000원 선에서 매도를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4,000원 선에서 이렇게 닿으면 매도를 했어요. 자, 4,000원 선 딱 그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4,000원에서 매도했을 때 매도를 했고요. 정확하게 4월 5일 날 매도를 했거든요. 이날입니다. 이날 4,000원에서 매도를 했고 다시 정확하게 또 4월 19일 날 매도를 4,000원에서 했습니다. 맞아요. 두 가지를 알 수 있다고 했잖아요. HB테크놀로지가 4,000원에서 7% 이상의 대주주가 여기에서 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왜 안 떨어질까요? 여러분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대주주가 매도를 했다는 건요, 진짜 악재 중에 악재입니다. 왜? 이 전환사채를 밀어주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재무제표든 뭐 기술적이든 여러분들 뭐 재무적이든 모든 것들을 판단했을 때 HB테크놀로지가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당연히 돈을 밀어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은 주식들을 여러분들 밀어주면서 HB테크놀로지가 올라가겠다라고 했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악재일 수 있죠. 그런데 왜 주가가 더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반등이 나왔을까요? 그리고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매도 속에서도 지켜줬다. 그런데 자, 여기 다시 4,000원이 올라갔어요. 4,000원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때는요, 대주주가 매도한 흔적이 없습니다. 매도한 흔적이 없어요. 4월 19일 이후로는 매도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 대주주가 나갔음에도 여러분들 악재가 아니고 악재를 받아들이지 않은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외국인들의 입장을 생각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제가 여러분들 그래서 HB테크놀로지의 사업보고서가 너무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HB테크놀로지의 단독 현금 흐름표를 꼭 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영업 손실이 났습니다. 우리 당기 순이익은 많이 늘어났지만 영업 적자가 났어요. 현금이 유출됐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우리 투자 활동으로 돈을 좀 많이 끌어왔는데 우리 종족회사를 여러분들 종속기업에 대한 투자를 처분하면서 많은 돈을 끌어오면서 현금을 확보했습니다. 이 확보한 흐름을 가지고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뭘 하고 있다? 그렇죠. 외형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이 HB테크놀로지가 앞으로 또 터져나올 수 있는 게 뭐다? 아주 개별 호재에 대한 여러분들 맞아요. 계열 회사에 대한 투자가 나올 수 있겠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단순 투자 목적으로 투자했던 HB 반도체 secondary 투자 조합에 투자를 했던 HB테크놀로지가 전량 매도를 통해서 투자금을 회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현금을 가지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다? HB테크놀로지가 지금 그냥 가만히 있는다? 말도 안 되는 거죠. 당연히 투자를 통해서 capa 성장이라든가 투자를 통해서 어떤 조합을 산다거나 아니면 다시 뭐 secondary, boundary, 뭐 파운더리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를 진행한다 라고 하면 개별적인 호재도 들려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삼성의 OLED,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 OLED 시장이 지속적으로 거듭되면서 LG도 다시 한번 신기술 대거 공개하면서 이 OLED 시장이 애플이 번지면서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 여러분들 유리기판에 대한 테마, 이 테마의 대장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HB테크놀로지이기 때문에 옆으로 횡보할 때 여러분들의 마지막 매수 기회를 오히려 노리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저점을 들어 올려줄 때 여러분들 뭐다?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되겠고, 마지막 손절 라인도 너무나도 쉽게 3,500원과 3,250원 이 사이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는 눈을 딱 감고 매수를 해도 어떻다? 손실 구간이 짧기 때문에 베팅해야 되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는 베팅해야 될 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4,000원까지 올라갔을 때 이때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또 계좌의 수익이 달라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제가 한 말씀들을 모르시면 안 되고, 대주주의 행방이라든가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것들, 앞으로 터져나올 재료들이 어떤 거다? 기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빨리빨리 여러분들 나올 때 이때 여러분들이 팩트체크를 빨리 하지 못한다면, 빠른 대응을 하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망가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게 어떤 기사에 어떤 호재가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참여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소통방 들어오시는 첫 번째 이유이자 마지막 이유는 꼭 여러분들 오랫동안 우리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기준점을, 저의 기준점, 매수 매도 타점을 배우는 방이지, 여러분들 무작정 여기 들어오시면 무슨 뭐 수익 난다? 절대 이런 말 안 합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 쌓아가면서 계좌 회복할 때 무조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건 제가 여러분들 책임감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우리 HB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한번 매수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문자로 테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조금 조금씩 회복하시고 계좌 불려나가는 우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HB테크놀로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5월달 2차 히든 종목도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1분만 집중하시면 되는데 15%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발굴해 왔으니까요. 잘 대응하시면 더 큰 수익도 날 수 있는 이 종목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 6월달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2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바로 플레이디 52% 정도 수익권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3월달 히든 종목 엔젤로보틱스 52%, 똑같이 4월달 히든 종목도 55% 정도의 또 좋은 수익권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냐면 바로 금융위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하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자자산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6,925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바로 좋은 수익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히든 종목인 엔젤로보틱스 매수 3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극대화, 수익 극대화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 4월 히든 종목도 3차 매수를 통해서 물량 확실하게 확보하고 여러분들 큰 상승 여러분들 계속해서 매도하면서 충분히 55% 정도의 수익가 나왔다. 자, 히든 종목 중에 우리 LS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현재 구간에서 실제 55%인지도 여러분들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5월, 6월달 히든 종목 바로 원화 가치가 하락함에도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저점을 지켜가고 있다는 점. 이건 뭐였죠, 여러분들? 그렇죠. 코로나 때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거기다가 3개년 연속 매출 상승을 통해서 여러분들 사상 최고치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통비율 54%로 큰 손이 드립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다수 출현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다가 AI의 양자 암호통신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10월 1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기술투자와 똑같은 형태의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매집봉들 나오고 있죠. 이 매집봉들 다음에 터졌다라고 하면요, AI 보안 관련주로서 큰 상승 나올 수 있는 대장주 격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매수기에 절대 놓치면 안 되겠는데요. 최근에 외국인들은 바닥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수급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집중해도 좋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최소 여러분들 30% 정도 바라보고 있는 이 종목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 언제 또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제가 본업반은 저한테 맡겨주시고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인생 역전한다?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허황된 꿈입니다. 이런 종목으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는 것, 이게 목표로 여러분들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꼭 욕심 버리시고 이 종목 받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여기 아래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목만 띡 땡겨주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매매 타점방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과 실제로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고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기준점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이 히든 종목도 우리 매매 타점방에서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따라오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질문 주셔도 되겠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뭐 이렇다는 사람들도 정말 많고 그리고 유튜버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그냥 유튜버지 자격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자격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요즘 정말 주식시장 힘들잖아요. 이럴 때 확실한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요즘같이 힘든 세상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한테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받아가신다고요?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